그 이제 착한 일을 하는 유산균까지 같이 씻겨 나가기 때문에 악화가 되는 거죠. 얘가 이제 비정상적으로 증식을 해서 대부분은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보훈병원 산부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지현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이제 감기라는 게 우리가 피곤하고 면역력 떨어지고 스트레스 받고 이럴 때 생기잖아요. 근데 이게 바이러스 질환이다 보니까 특별하게 뭐 치료 없이 대증요법으로 낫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점에서는 질염도 비슷해요. 질염도 역시 스트레스 받고 면역력 떨어지고 뭐 몸이 안 좋고 이럴 때 생기는데, 세균성 질염이다 보니까 바이러스와 달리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단순한 질염은 이렇게 저절로 이제 몸이 회복되면 알아서 치유가 되기도 하지만 심각하게 질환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질염 증상이 생겼는데 뭐 2, 3일 내로 낫지 않고 일주일 이상 지속되면 산부인과를 방문하셔서 질 분비물 검사를 통해서 세균을 파악해서 정확한 치료를 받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이제 세균성 질염이 되게 광범위하다 보니까 성관계를 통해서 오는 그런 균도 있고 그렇지 않은 균도 많아요. 그래서 세균성 질염이라고 해서 무조건 이제 파트너를 같이 치료 대상으로 삼으실 필요는 없고, 증상이 저절로 낫는 경우는 대부분 상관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치료가 잘 안 돼서 산부인과를 방문하시게 되면 요즘은 또 질 분비물에서 성관계를 통해서 전염이 될 수 있는 균을 검사를 대부분 하거든요. 그럴 경우 이제 양성이 나오면 그때 이제 파트너와 같이 약을 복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일단 전혀 아니고요. 우리가 이게 질 안도 깨끗이 씻으면 일단 기분이 좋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병원성 세균이 씻겨 나가는 건 맞는데요. 원래 질이라는 공간 자체가 이제 유산균이 살면서 산성 환경을 유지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씻을 때 그 착한 일을 하는 유산균까지 같이 씻겨 나가기 때문에 씻을 때만 잠깐 개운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에서 금방 세균이 들어가서 유산균도 없고 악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악순환의 사이클에 들어가기 때문에 씻는 건 좋지 않고요. 그래서 이제 안에 물이 들어가거나 하는 것도 사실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찜찜하시더라도 씻는 거는 당장 중단하셔야 됩니다.
세정제 같은 거를 많이 쓰시잖아요.
세정제 같은 경우는 사실 여러 가지 다양한 타입이 있어요. 보통은 이제 약국이나 이런 데서 권하는 건 비누가 대부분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그 아래쪽 부분을 씻으실 땐 산성 비누로 씻으시면 아무래도 그 산도를 유지시켜주니까 질염이 좀 덜 생기거든요. 그래서 겉을 씻을 때 쓰는 세정제 정도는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 그걸 또 질 안을 또 열심히 너무 닦으시면 역시 산도는 유지하지만 유산균은 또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질 내부는 어떤 비누로건 닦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통풍이 안 되고 습하고 이런 환경에서 세균이나 곰팡이가 더 잘 자라잖아요. 너무 꽉 끼는 옷, 통풍이 안 되는 가죽옷 이런 거를 자주 입으시면 거기도 역시 습하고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균이 이제 잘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되겠죠. 그래서 세균성 질염 때문에 막 고생하시는 분들은 그런 옷은 피해서 입으시면 좋겠습니다.
타이즈 이런 거는 뭐 상관없나요?
타이즈는 통풍이 잘 되잖아요.
잘 되나요?
그리고 꽉 끼지 않고 충분히 늘어나서 이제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 괜찮아요. 막을 수는 없고요. 우리가 유산균을 요즘 많이 광고를 하는데 유산균을 먹으면 사실 그게 이렇게 뭐 세포를 뚫고 이렇게 가는 건 아니고 대장 쪽에 있는 유산균이 잘 정착을 하게 되면 이제 유익균이 많아지는 거죠. 유해균보다. 질이라는 입구가 이제 항문이랑 통해 있고 통하진 않지만 근처에 있고 또 속옷을 입으면 이제 같은 공간을 쓰는 격이 되기 때문에 항문에서 이렇게 나오는 균들이 유해균보다 유익균이 많을수록 아무래도 질염도 덜 걸리겠죠. 그래서 이제 어떤 종류의 유산균이건 자기에게 맞는 걸 이제 드시면 되고요. 내가 식습관이 너무 좋다, 이제 굉장히 야채도 많이 먹고 나는 유산균이 평소에 복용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다 그러시면 굳이 질염 예방 목적을 위해서 드시는 게 뭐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궁 근종이라는 건 이제 자궁이라는 데가 이제 흔히 아기 집인데요. 여러 가지 구성 성분이 있어요. 아기들이 자라는 자궁 내막이 있고 또 아기를 보호해야 되는 근육 있거든요. 근육에 이제 근육 세포들이 있는데 얘가 이제 비정상적으로 증식을 해서 대부분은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혹을 만드는 걸 자궁 근종이라고 하고요. 자궁 벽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거기 이렇게 알 같은 게 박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위치에 따라서 뭐 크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제 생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아기의 착상을 이제 방해할 수도 있고 그리고 크기가 큰 경우에는 그것 자체로 이제 매스 이펙트라고 하죠. 이제 앞에 바로 붙어 있는 방광을 누른다거나 뒤에 장을 눌러서 압박 증상, 뭐 빈뇨, 뭐 변비 이런 것도 생길 수 있어서 근종은 굉장히 많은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흔한 질환이지만 개개인에 따라서 위치와 크기, 뭐 자라는 속도 이런 거에 따라 다양한 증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한 줄로 딱 얘기하기는 참 힘든 질환이에요. 자기의 근종 상태에 대해 파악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꼭 산부인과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자궁 근종이 확실하다면 걔가 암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자궁 근육에 근종은 이제 양성 질환이죠. 생길 수 있지만 근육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하는 게 암 쪽으로 증식을 하면 이제 근육에 생기는 육종이라고 하죠. 예, 근육암이 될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게 저희가 흔히 보는 초음파라던가 뭐 좀 더 나아가서 MRI까지 뭐 사진을 찍어도 100% 확실히 진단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임상 상황을 고려해서 이제 근종인 줄 알고 수술했는데 암으로 진단되는 경우가 사실은 제일 많고요. 자궁 근육에 생기는 암은 굉장히 드물어서 한 10만 명당 뭐 3명에서 6명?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일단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위치에 따라서 다른데요. 이제 자궁이란 장기 자체는 뭐 작을 수 있어요. 주먹만 할 수 있지만 자궁 근종 크기는 10몇 센치까지도 커지거든요. 근데 그러면 거의 아기 머리보다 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임신을 하면 이제 자궁이 커지면서 빈뇨가 생기잖아요. 이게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그렇게 커지면 방광을 누르기 때문에 방광 소변이 조금만 차도 이제 요의를 느끼고 자주 소변을 보러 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빈뇨 증상이 생길 수도 있고, 변비까지는 아주 증상이 흔하지는 않은데 자궁 뒤쪽에 혹이 큰 게 있으면 장 운동을 좀 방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변비도 생길 수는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궁근종이 또 치료 방법이 너무 여러 가지가 있고 이게 제일 좋은 치료 방법이다라고 되어 있는 건 역시 없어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자궁을 아예 적출을 하는 쪽으로 자궁근종 치료를 받으셨으면 재발할 일은 없고요. 그 외에 이제 자궁근종만 떼어내는 수술을 할 경우에는 재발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걸로 되어 있긴 합니다.
그럼 10분 중에 몇 분 정도?
자궁근종 적출술을 한 10분 중에요. 제 경험으로는 거의 7, 8분은 재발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재발을 해도 다시 생긴 게 그렇게 크지 않고 또 폐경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 정도는 지켜볼 만하다. 그러면 이제 굳이 다음 치료를 꼭 하실 필요는 없는 건 거죠. 없어지지는 않고요. 이제 비정상적으로 증식해서 이미 혹을 만든 거기 때문에 폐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면서 자궁으로 가는 혈류도 줄거든요. 그러니까 이 근종도 자궁으로 오는 혈류를 먹고 살기 때문에 그게 줄어들면 크기가 줄어들 수는 있어요. 근데 워낙 큰 근종들은 이렇게 줄어봐야 이제 별로 티가 안 날 수는 있지만 그래도 폐경이 되면 커지면 일단 안 돼요. 예, 줄기는 하는데 없어진다고 보기는 조금 <laughs> 무리가 있습니다.